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남 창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야마하 브랜드에서 나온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야마하 브랜드 하면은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무려 130년이라는 긴 역사와 전통을 갖고 있는 브랜드예요. 특히 사운드적인 부분에서는 야마하 True Sound라고 해가지고 아티스트가 의도하는 대로 모든 사운드를 표현해서 듣는 이로 하여금 현장에 있는 느낌을 받게 해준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제 앞에 있는 이 제품이 과연 그만큼 괜찮은 소리를 들려줄지 오늘 저랑 한번 알아볼게요. 우선 그 전에 제품을 언박싱 하면서 구성품과 제품 외관을 한번 살펴볼까요? 여러분들이 제품을 구매하면 이렇게 박스 패키징이 돼서 들어옵니다. 옆쪽에는 야마하 정품이라는 품질 보증이 붙어져 있고요. 그럼 한번 바로 열어볼게요. 최상단에는 엄청나게 많은 사용자 설명서들과 QC 인증 스티커가 있어요. 그리고 안쪽에는 케이블이 하나 들어가 있는데 화이트 색상의 C2A 타입의 케이블입니다. 자, 그리고 그 안쪽에는 바로 본품이 있네요. 이렇게 아주 밀봉돼서 포장이 잘 되어서 오고요. 오, 일단 그레이 컬러예요. 약간 밝은 그레이 색상으로 되어 있고, 이걸 제가 알아보니까 컬러는 총 3가지의 컬러가 있더라고요. 일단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밝은 공간에서 어울리는 라이트 그레이라는 색상이고요. 지금 이 컬러 말고도 베이지 블랙이라는 컬러와 로즈 골드 포인트가 들어간 카본 그레이 컬러도 있어요. 집 인테리어 컨셉에 맞게 컬러는 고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디자인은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굉장히 예쁩니다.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성인 남자 손바닥 안에 들어오는 아주 작은 사이즈이고요. 높이가 대략 10cm 정도밖에 안 돼요. 무게 같은 경우에는 스펙상으로 0.49kg 라고 나와 있고요. 실제로 들어봤을 때는 살짝 무게감이 느껴지는 그런 체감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제품을 디테일하게 좀 더 살펴볼게요. 우선 스피커를 감싸고 있는 이 소재는 천, 면 그런 재질로 되어 있어요. 상당히 고급스러운 재질로 들어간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스피커의 상단에는 전원 버튼과 함께 각종 조작 버튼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은 제품의 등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쪽에 4분의 1인치 나사 홀이 있어 가지고 따로 스탠드나 어떠한 거치대에 연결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나사홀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그 아래쪽에는 C타입 포트가 있는데 이쪽을 통해서 이 스피커의 배터리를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무선, 유선 둘 다 되고요. 자, 그리고 스피커의 아랫부분인데 기본적으로 이런 받침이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요. 가운데에는 이렇게 살짝 움푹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도금 처리가 되어 있는데 야마하 스피커의 전용 충전 독을 이용해서 스피커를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부분이 스피커의 등 부분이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전면은 여기가 되겠죠. 굉장히 심플합니다. 야마하 브랜드라고 하면은 제품의 로고를 좀 노출시켜도 될 만한 브랜드인데 과감하게 제품의 전면, 옆면, 옆면에 로고를 뺐어요. 로고는 이렇게 등 쪽에 숨겨놨죠. 디자인을 위해서 브랜드 로고까지 포기한 모습, 상당히 과감하고 잘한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이렇게 제품의 외관, 디자인, 컬러, 조작부들 이렇게 살펴봤는데 여기까지만 봤을 때는 상당히 좋아요. 100점 만점에 거의 100점을 주고 싶을 만큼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자, 그러면 이 외관에서는 알 수 없는 다른 스펙을 한번 알아볼게요. 자, 우선 드라이버 유닛 같은 경우에는 5.5cm 사이즈의 full range passive radiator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특징으로는 저역대부터 고역대까지 커버가 가능한 그런 드라이버 유닛이라고 해요. 이거는 제가 뒤에서 들어보면서 실제로 설명과 같은지 확인을 해볼게요. 자, 그리고 이 스피커가 갖고 있는 무선 배터리 타임은 무려 12시간이에요. 상당히 작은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무려 12시간 동안이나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상당히 매력적이고요. 거기다 완충까지 3시간밖에 안 걸려요. 배터리 0%에서 완충까지 3시간밖에 안 걸린다는 거예요. 배터리 충전 시간은 짧은데 재생하는 시간은 무려 12시간이죠. 일단 무선 블루투스 스피커가 갖고 있어야 할 배터리 스펙은 굉장히 뛰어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무려 방수와 방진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IP67의 등급을 받았는데 뭐 캠핑을 하든 야외에서 어떻게 쓰든 다양한 상황에서 큰 걱정 없이 쓸 수 있는 그런 등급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클리어 보이스라는 기능이 있어요. 드라마, 뉴스, 영화 이런 것들에서 사람의 목소리를 좀 더 뚜렷하게 들리게 해주는 기능인데, 이거는 저만 요즘 느끼는지 모르겠지만 넷플릭스 같은 데나 요즘 한국 컨텐츠들을 보면은 목소리가 잘 안 들리는 경우가 많아요. 같은 한국말인데도 불구하고 자막이 없으면 아, 이게 무슨 말을 하는 거지 못 알아들을 때가 꽤 있거든요. 그럴 때 이 야마하 블루투스 스피커가 갖고 있는 클리어 보이스 기능으로 목소리를 배경음악 소리와 묻히지 않고 굉장히 음성만 또렷하게 들리도록 해주는 기능이에요. 자, 그러면 제가 이 제품이 갖고 있는 여러 특징들 중에서 가장 눈여겨볼 만한 기능들을 몇 가지 소개해 드렸는데, 뭐니 뭐니 해도 일단 청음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자, 청음은 그냥 이 제품 단품만 들을 게 아니라 제가 갖고 있는 갤럭시 S22 플러스, 그리고 내장 스피커가 좋기로 유명한 아이패드 프로 12.9인치와 이 야마하의 블루투스 스피커, 이렇게 총 세 가지를 비교해 보면서 들어보겠습니다.
네 곁에 내가 힘이 돼줄게. 작은 해 복에도 웃을 수 있게.
네 앞에 선 어린 아이지만 언제나 내 곁에 있을 거야. I love you, I love you. 차마 하지 못했던 말. I love you, I love you. 내 맘속에 바다는 너 하나뿐인 너야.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자, 여러분 들으셨죠? 일단 결과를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지금 이 현장에서 스피커 앞에서 듣는 소리랑 여러분들이 들으시는 소리랑 달라요. 어떤 점에서 다르냐면, 첫 번째로는 지금 제 머리 위에 있는 NTG3 마이크를 통해서 한번 변형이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떤 스피커로 듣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앞에서 비교했던 갤럭시 핸드폰이나 아이패드나 지금 이 야마하의 스피커나 똑같은 조건에서 소리를 비교해 봤기 때문에 그 소리의 차이에 있어서는 명확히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실제로 이 공간에서 이 스피커 앞에서 청음한 결과를 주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laughs> 너무 좋습니다. 진짜 와, 처음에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우선 첫 번째로는 스마트폰으로 재생했을 땐 자주 듣는 소리니까 가벼운 소리가 났다면, 다음에 아이패드로 틀었을 때는 아, 역시 아이패드 좋네, 제 거 프로라서 스피커 4개 달린 거거든요. 역시 명불허전 아이패드다 했는데 마지막에 이걸로 들으니까 와, 뭐지 이건? <laughs> 아이패드도 충분히 좋았지만 이 야마하의 블루투스 스피커에 비하면은 좀 부족하더라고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이런 작은 사이즈의 공간감이 진짜 이 방을 꽉 채우는 느낌이랄까요? 소리가 엄청 풍부합니다. 저음역대, 중음역대, 고음역대 전부 다 밸런스가 좋아가지고 굉장히 풍부해요. 제가 영상에서는 동일 제품의 다른 스피커들을 비교해 드릴 순 없지만 제가 비슷한 가격대의 다른 블루투스 스피커 제품들을 몇 개 들어보았는데 야마하 제품이 소리가 더 꽉 찬 느낌이라서 공간감이 더욱 풍부하게 느껴졌어요.
한마디로 가격 대비 성능이 아주 뛰어납니다. 자, 그리고 사이즈가 작은데도 불구하고 은근히 볼륨 파워가 세더라고요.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100% 볼륨으로 했고요. 아이패드 같은 경우에는 70%, 그리고 이 야마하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50%로 했어요. 야, 그런데도 이게 더 세요. 최대한 볼륨을 다 똑같이 맞추려고 했는데 이게 풍부함에 있어서 차이가 있다 보니까 아, 이거 맞추기가 힘들더라고요. 진짜 이거 사이즈 작다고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음질은 진짜 최고예요. 끝내줘요. 자, 그리고 앞에서 굉장히 풍부한 노래를 들을 때 소리를 들어보셨는데 제가 영상 앞에서 클리어 보이스라는 기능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어떠한 컨텐츠를 볼 때 목소리를 좀 더 명료하게 정확하게 들리게 해주는 기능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번에는 그 기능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우선 클리어 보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 재생 버튼 옆에 이 말풍선 모양이 있거든요. 이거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불이 켜지면서 활성화가 됩니다. 알았어. 그리고 이렇게 소리로 또 알려주고요. 자, 넷플릭스나 이런 거는 저작권에 걸리기 때문에 제 유튜브 채널, 제 영상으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우선 클리어 보이스 기능을 끈 채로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남 창수입니다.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제가 22년 8월 24일을 마지막으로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우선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항상 응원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앞으로 더욱더 다양한 컨텐츠들과 지금보다 더 높은 퀄리티로 지금보다 더 많은 제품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남 창수입니다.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제가 22년 8월 24일을 마지막으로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우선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항상 응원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앞으로 더욱더 다양한 컨텐츠들과 지금보다 더 높은 퀄리티로 지금보다 더 많은 제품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자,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처음에 클리어 보이스 기능을 껐을 때는 배경음이 굉장히 풍부하게 들리면서 목소리가 어느 정도 배경음에 묻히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런데 클리어 보이스를 키니까 배경음이 줄어들면서 목소리와 배경음을 분리해주고 목소리를 진짜 설명대로 또렷하게 들려줍니다. 이게 되게 신기한 기능인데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자, 그래서 노래나 이런 것들을 들을 때는 클리어 보이스를 끄고 풍부한 그 소리 그대로를 만끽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저처럼 유튜브를 본다거나 또는 넷플릭스, 티빙 이런 컨텐츠들을 보신다면은 이 클리어 보이스 기능을 켜서 들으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와, 이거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찍고 있는 날짜 기준으로 아직 출시를 안 해서 가격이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가격이 안 나와가지고 제가 담당자 분께 여쭤봤어요. 이거 얼마에 판매가 되냐. 아직 확정은 아닌데 10만원대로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야, 이 가격에 이런 디자인, 이런 사이즈, 이런 빌드 퀄리티, 그리고 무엇보다 음질, 그 풍부하고 꽉 찬 밸런스가 굉장히 잘 잡힌 그런 사운드를 가지고 있는 제품, 더군다나 voice clear 기능까지 이거를 10만원대에 가져갈 수 있다는 거예요. 너무나 음질 좋고요. 활용도가 너무나 좋습니다. 일단 지금 언뜻 생각하기에도 배터리가 12시간 동안 재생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캠핑 가셔서 캠핑장에서 요거 아주 좋은 사운드로 분위기를 한껏 올려주는 노래와 함께 캠핑을 즐기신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또는 집안에서 사용하실 때는 자기 전에 침대 머리맡 위에다 두고 상대적으로 안 좋은 스마트폰의 소리로 뭐 유튜브를 본다거나 어떤 컨텐츠를 보는 것보단 요걸로 들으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 진짜 이거는 강추합니다. 그냥 뭐 단점을 아무리 찾아보려고 했는데 딱히 단점이 없어요. 상황에 따라서는 이 10만원대라는 가격이 단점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거를 지금 체험을 해봤잖아요. 이 정도 퀄리티라면은 충분히 돈값하고 또 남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블루투스 스피커에 입문하시려고 하시나요? 또는 지금 블루투스 스피커가 있는데 사운드가 마음에 안 드시나요? 또는 배터리 타임이 마음에 안 드시나요? 그러면은 진짜 이거 강추합니다. 요걸로 입문하시던가 요걸로 바꿔보세요. 자, 그럼 오늘 이렇게 야마하의 블루투스 스피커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감사합니다. 안녕. 아, 그리고 여담으로 여자친구한테 이거 리뷰한다고 했더니 소리가 어떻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카톡으로. 그래서 저의 생생한 느낌을 지금 하나 보여드릴게요. 저 이제 이거 여자친구한테 뺏겼어요. <laughs> 제가 쓰고 싶은데 <laughs> 그만큼 진짜 너무 좋습니다.